곳곳에 어디에들 이렇게들 있었는지 이런
맞아요.
야, 태백산맥 저기 저 뭐야, 한라산에 가야 할까네.
청년들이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박수를 정말 많이 쳐주셔야 돼. 박수가 자양분이 돼서 이 친구들이 요새 애들 꿈 제1순위가 뭔지 압니까?
야, 뚜뚜루는 중국이네, 중국. 뚜뚜루는 중국이야.
이렇게 틀딱 소리를 듣는다고.
이재명을 빨리 집어내야 돼.
유튜버야, 유튜버! 내가 2019년도부터 2018년이지.
구독자 4,000명이야. <laughs>
2018년 11월 달부터 2020년 6월 25일 유튜브가 터지기 전까지 18개월간 전세계 슈퍼챗 1위였던 사람입니다. 기억들 하시죠? 벌써 5년 전 일이야. 그 뒤로 5년 이제 뭐 과거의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그런 모습을 요새 애들이 꿈입니다.
예, 김문장님 반갑습니다. 김문장님 화이팅. 멸곡.
저는 이 집회가 이렇게 흥하게 된 것도